네, 안녕하세요. 어, 사단법인 고양풀뿌리공동체 이사장 김원래입니다. 어, 오늘 고양 특례시에 특별한 주민자치회 만들기 우리 토론회에 오셔서 이렇게 어, 경청까지 해주시고 또 토론회에 또 나서주시고 어, 시간 이렇게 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주민자치회가 올해 아주 전동, 전면적으로 이렇게 주민자치회로 전환이 되면서 그동안 해왔던 주민자치위원회하고 도대체 어떻게 틀린가. 물론 틀리다는 건 알고 계시지만 막상 또 고작 가서 하려고 그러면 무엇을 도대체 왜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어떻게 구성해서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알 것 같으면서도 잘 모르겠고 어, 답이 없습니다, 사실은. 예, 그런 것들을 저희 풀뿌리 공동체나 어, 자치 어, 지원센터에서 어, 나름대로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주민자치회 길라잡이 이 책자가 아마 곧 지금 이제 또 발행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또 나눠주게 되는데, 그런 것들도 어떤 하나의 여러분들의 이제 길잡이가 돼서 어, 우리 고양 특례시만이 가질 수 있는 진짜 그 모범적인 그 주민자치회 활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열심히 애써주시고 힘써주시고, 또한 어, 우리 저기 풀뿌리 공동체나 자치공동체 지원센터에서도 여러분들 그 주민자치회 활동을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토론회를 시작을 할 건데요. 어, 토론은 발표 두 분을 연이어서 듣고, 그 다음에 우리 토론자들께서 요 모두가 그 자리에 좌정하신 다음에 각 토론자들의 토론이 이어지는 이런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양특례시의 특별한 주민자치회 만들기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첫 번째 발표는 어, 자치도시연구소 소장이신 김범수 소장님께서 고양시 주민자치회 어떻게 만들어갈까 이십 분 동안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범수입니다. 어, 요즘이 그 성탄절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여러분 종합선물 세트 기억나나요? 네. 사실은 이 종합선물 세트 안에는 여러 가지 그 것들이 합쳐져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주민자치 길잡이 안에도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다 모여있는, 뭐랄까 어떻게 보면 어, 종합선물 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주민자치 길잡이는 잠깐 이렇게 만들어진 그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하고 여기 이춘열 선배님하고 또 고양시 자치공동체 지원센터에 계신 가감회, 또 시에 있는, 어, 담당자, 이렇게 그 네, 네 명, 다섯 명이서 한 시월 말서부터 한 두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의 두 달이 안 되는 과정에서 한 그, 음, 운영 세트까지 포함한 한 이백 페이지 정도가 됩니다. 지금 거의 다 만들었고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어, 그 내용 중에서 도대체 주민자치 길잡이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을까, 그걸 중심으로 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민자치 길잡이를 왜 만들을까? 어, 아마 올해도 그 여러 동에서, 어, 정발산도 제가 그 주민총회 한 것도 봤고요. 어, 또 고봉, 아, 고양동 것도 보고, 또 여러 동, 그 주엽 일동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구 개 동 전체가 이제 주민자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작년에 잘했던 동들처럼 주민자치위원회들처럼 이천이십이 년도에 모든 동들이 성공적으로 주민자치를 잘 하도록 돕는, 어, 매뉴얼이다, 길잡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추가 말씀드리면, 이걸 할 때 주민이라고 얘기하지만, 어, 주민자치위원들이 리더거든요. 이분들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주민들은 사실은 이 리더들, 위원들의 역할을 보면서 따라가고 투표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많이 있는 내용들은 의제를 발굴한다든지 이런 절차들을 위원분들 중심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는 것으로 어, 모아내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네. 어, 목차를 말씀드리면 이게 총 여덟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일 부에는 주민자치 전환에 대한 내용들이 일 장, 이 장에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는 주민자치의 구성이라고 해갖고 삼, 사, 오 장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자치의 활동이라고 해갖고 육, 칠, 팔 장, 그래서 굉장히 각 장마다 꼼꼼하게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어, 그 매뉴얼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 그 주민자치 길잡이가 갖고 있는 기본 관점이 있습니다. 이게 왜, 왜, 왜 작성했느냐. 어, 여러분들 지금 주민자치 하면은, 어, 행정이 과연 주체로서 자신을 생각하고 있나? 이런 의문을 좀 갖게 됩니다. 주민자치는 주민자치위원들만 하고 행정은 옆에서, 어, 뭐 지원하거나 감독하거나 그런 활동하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음, 질문이 있습니다. 의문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살펴본 다른 지역 사례, 성공 사례들 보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어, 공무원, 특히 지방자치단체가 존재하는 이유는 주민의 복리 증진이라는 그 존재 목적 때문에 있거든요. 따라서 주민자치를 통한 마을 행복이라는 것은 행정도 책임의 주체다. 따라서 주민자치 일에 있어서는 행정이나 주민이나 따로가 아니라는 이 관점이 굉장히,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 한 다리로 어, 목적지를 걸어가는 것과 똑같지 않을까 해서 이 관점을 굉장히 중요한 관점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민자치 길잡이는 그, 그 지금 있는 여러 가지 자료와 규정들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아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어, 이게 그 규정이라는 것은 일 년 일 년 지나갈 때마다 새롭게 계속 개편되고 또 보완되고 하기 때문에 이 버전은 이천십, 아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시점에 법령을 증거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사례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도 그러는데요. 매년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작성 시점에 한계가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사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법이라든지 이런 관련 조항들이 주민자치를 백 퍼센트 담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어, 지방자치를 시작한 지 한 이십여 년, 뭐 삼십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관계 법령들 중에서는 관치와 행정 중심 관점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구조 안에서 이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주민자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하라는 제도적인 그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감안해서 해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 어, 주민자치 관련 법, 법들이 모든 내용들을 다 세세하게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사항, 공백 부분들은 행정과 주민자치가 협의해서 만들어가야 돼요. 이 또 협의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해야 된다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어, 기본적으로 주민자치의 순서는 어, 그 여태까지는 한 사건 한 사건 하던 방식에서 지금은 굉장히 그 연결된 유기적 방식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연초에 마을 비전과 의제를 발굴하는 워크숍을 하고, 그 다음에 임원회의를 통하고 사무국을 통해서 의제별로 사업계획을 작성을 하고, 그래서 그걸 갖고 분과위원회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주민총회 추진단은 어, 차기년도 마을의제별 우선순위를 위해서 총회를 준비하고, 그래서 활동한 다음에 연말에 평가하는 이런 연결된 구조로 지금 이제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표를 보면 이 본 그 길잡이서에는 아주 자세하게 내 있, 내 있는데 요 월별로 할 일을 다 이렇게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놓았습니다. 놓았습니다. 그럼 이제 이 장에서 주민자치 전환 왜 했을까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시민들이나 혹은 주민자치위원들도 아, 주민자치 전환 왜 했나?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지 않으면은 어, 의지가 발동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리를 했습니다. 결국은 어, 주민자치회로 전환돼서 주민자치가 제대로 활동을 할 때 주민의 의견이 행정과 잘 결합될 수 있다. 그래서 마을 행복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 주민 전, 전환, 자치 전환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민자치회가 주민의 대표기구여야 되고 행정과 협력해야 되는 기구여야 되고 그 다음에 자치사업도 실제 집행을 해야 됩니다. 어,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풀뿌리 네트워크 허브라는 건 뭐냐면 아마 잘 아신 것처럼 관내에 여러 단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단체들과의 네트워크 허브가 된다. 이렇게 돼야 주민들의 의사가 행정하고 잘 결합돼서 우리가 어디가 가려운지, 얼마만큼 긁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주민자치회가 행정과 협의해서 적재적소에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주민자치 전면전환의 목적이 아닐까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지금 국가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국가도 지금 몇 년, 거의 칠, 팔 년 전서부터 어, 주민자치 전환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방이 활성화돼야 다양성이 꽃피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것이 기본 이제 관점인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추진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하나의 논점을 주어, 적은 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지방자치를 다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어, 어떤 분들은 다시 관치로 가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따라서 주민자치회가 성공돼야 이 부분들이 계속 연, 그, 나갈 수 있다. 그런 선상에 있다라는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시가 주민자에 전, 전환되는 이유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특례시가 됐기 때문에 분권, 지방 분권의 권한이 고양시로 왔잖아요. 고양시로 온 그 권한들을 주민과 같이 나누면서 정말 살기 좋은 마을의 행복을 만들겠다. 이제 이것이 기본적인 초점이고요. 그래서 올해 전환, 전면 전환했고 내년에 본격 실시하고 내후년에는 주민세 부분까지도 어, 환원해가지고 사업을 더 확장하는 그런 선상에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 차이인데 제가 정리해 보니까 어, 세 가지가 제일 좀 초-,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주민 참여가 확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는 것처럼 인원이 확대가 되는데 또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주민자치위원회는 분과위원회 일반 주민이 참여 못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주민자치회에는 일반 주민도 분과위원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민청이라는 게 있어서 어, 또 참여 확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스스로 집행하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시보조금 사업. 집행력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 어, 그전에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사무국이었는데 지금 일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사무국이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 느낌표와 물음표를 넣은 건 뭐냐면 어, 이게 첫 시점이라 어, 상황이 녹록치가 않아요. 사무국을 구성하는 것이. 근데 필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가서 그래도 한 십 분만 더 얘기하고 이제 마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주민자치 구성 관련해서는, 어, 포괄성의 원칙, 지역비례, 성별비례, 연령별 비례 이제 이런 내용들을 다 담아서 어떻게 구성하는 것에 대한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공개 추천도 하고 추천 모집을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 그 지역 쿼터를 어떻게 나누는 것이 더 비례적으로 될 수 있는지 그런 방안들도 A형, B형, C형 이렇게 이제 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자치위원들의, 제가 이거 지난번에 사실은 말이야 해서 그 주민, 주민자치 회장님 한 내용을 여기 집어넣었는데요. 어, 명확하게 주민과 주민자치위원 리더는 역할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리더가 서야지 되는 것이고 그 리더가 섰을 때 주민자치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건데 이게 굉장히 보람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다. 이제 그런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민자치회 구성에 있어서는, 어, 위촉식, 임원의 선출, 외부 감사 규정, 간사, 분과위원회 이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이제 담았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임원 선출 절차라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은 그냥 전체 모임 해가지고 그냥 바로 회장 뽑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잘 되는 데는 선출위원회를 만들어갖고 공개적으로 이런 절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제안을 했습니다. 또 이제 분과위원회 구성은 어, 사실은 원래대로 할, 그 에프엠대로 하는 방식을 봤더니 먼저 마을 목적과 의제를 딱 세우더라고요. 그리고 그 의제를 하기 위한 집행기구로서의 분과위원회를 조직하는 것이 이게 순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기다 설명했고 다른 지역 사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음, 분과위원회 구성하는 절차도 보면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먼저 구상안에 대해서 먼저 이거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분과위원들을 모집하고 일반 주민까지도 모아, 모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분과위원회 구성하고 워크숍하는 이런 방식이 있고, 주민자치 전체 회의에서 그냥 위원장까지 분과위원장까지 뽑고 그 다음에 일반 주민을 모으는 그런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사무국인데요. 이 여러 가지 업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꼭, 꼭 필요하다는 부분을 했고요. 우리 조례에도 이런 부분들이 근거 조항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 이 부분이 많은 이렇게 그 논란이 되고 있는데, 주민자치회 사무국이라는 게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런 구조로 간사와 그 다음에 실무자, 그 다음에 주민자치 전담 공무원 이런 방식으로 만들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역할까지도 이제 다 담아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민자치의 운영 역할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은 어, 주민자치 밑에 사무국 회의가 있고 전원, 전체 회의, 전원회의가 있고 임원회의가 있고 분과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협력회의라고 해갖고 동주민센터하고 주민자치회 하는 회의, 그 다음에 주민총회, 이것들이 지금 잘 되는 곳의 회의 구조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자치 운영 계획은 기본적으로 주민총회에서 아, 우리가 어, 마을 의제 우선순위를 투표하지 않습니까? 우선순위를 투표한 거를 가지고 연초에 워크숍을 해가지고 그 워크숍 결과에 따라서 각 의제별로 분과위원회한테 어, 사업을 나눠주고, 각 분과위원회는 사업계획을 자세히 만들면 그걸 사무국하고 임원회의, 민관협력회의에서 종합하고, 그래서 그걸 주민자치에서 의결해서 집행하는 이런 흐름으로 운영 계획 어, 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장 사무 예산 사업 기획 이제 집행 부분은 기본적으로 주민자치의 사무가 어, 이게 어, 늘어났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치사무, 주민총회 같은 거, 그 다음에 수탁사무, 주민자치센터 운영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협의, 협의사무라고 그래가지고 복지센터 여러 가지 권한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늘어났다는 걸 말씀드리고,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하고 기획을 하고 결정을 하고 이것들을 또 주민들한테 알리고 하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민주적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다. 리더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자치 예산 관련해서도 이렇게 투명하게 그 해야 되기 때문에 예산의 법률주의라든지 통합 예산을 해야 된다든지 보고해야 된다든지 이런 내용을 정리했고요. 그래서 주민자치 수익 부분, 수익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출 부분도 보시면 이제 각 계정별로 어, 주민자치 운영비, 사업비, 센터 어, 운영비 이런 식으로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 보조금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 내년에 해야 되죠. 그래서 이 고양시 보조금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예시, 요건 창릉도 사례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시를 했고요. 이외에도 공모사업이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육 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주민 의견을 모아서 그것을 사업을, 사업으로 만드는 것. 그래서 자치 계획을 어떻게 하느냐, 주민총회에 관한 부분, 그다음에 주민 참여 예산제하고 주민총회하고 연결하는 것, 이런 내용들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자치 계획이라는 것은 마을 계획의 종합이다. 그래서 어, 일 년, 그러니까 작년도 평가, 올해 계획, 그 다음에 내년도 우선순위, 이게 세 가지를 다 모은 게 자치 계획이다라는 그런 개념이었고요. 그래서 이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어, 하는 것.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전년도 평가를 십이월 일하고 일일, 일월 달에 해서 평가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당해년도 운영 계획을 이, 삼월 달에 작성을 하고 워크샵을 통해서요. 그 다음에 당해년도 사업을 집행한 것들이 있으면 경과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차기연도 마을의제하고 어, 주민참여예산 지역사업을 해서 그걸 모으고, 그리고 주민자치센터 운영하는 걸 모아서 이걸 다 모으면 이게 종합선풀 센터처럼 자치계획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래서 의견하는 거 이렇게 했고요. 주민총회에 관한 이제 순서에 대해서 어, 이렇게 주민총회 추진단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총회의 의사 정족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어, 주민투표에 관한 부분도 어, 내용을 이제 보완을 해서 거기 넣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등 투표의 원칙이라든지 뭐 중복 투표 방지 이런 내용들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주민참여 예산제 지역회의하고 주민총회하고 결합하는 것이 중앙정부에서도 지침이고 고양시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동별로 총 삼억 원, 삼억 원 이내의 예산으로 하도록 이제 되어 있어서요. 이런 부분을 할 때 그래서 시 보조금으로 할 사업과 어, 동지역 사업으로 할 사업, 그러니까 즉 주민들한테 의견을 쭉 모으면 이런 의제 저런 의제 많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금액에 따라서 어, 삼천만 원 이상 되거나 그런 것들은 참여 예산제 동지역회로 하고 그 전 것은 보조금 사업으로 하고 이제 이런 방법으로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장은 이제 어, 자원 확충과 예산 강화인데요. 주민자치회가 지금 재정 자원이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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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대되고 있다. 주민세 환원이죠. 조직 자원이 확대되고 있다. 사업 실행 법인을 만들 수 있고요. 근데 공간 자원은 어떻게 하냐? 공간 네트워킹을 통해서 주민세 부분은 나온 것처럼 예, 중앙정부나 고양시에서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요. 고양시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렇게 봤더니 한 사십억 원 정도가 돼요. 근데 이제 세종시가 상당히 모범 사례거든요. 근데 거기는 어, 한 백칠십사억입니다. 그래서 고양시도 아마 점차적으로 넓혀갈 텐데 이걸 환산해 보면 고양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동별로 한 구천만 원, 그러니까 올해는 한 삼천에서 오천만 원인데 그때는 한 두 배 이상 늘게 되는 거고요. 어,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동별로 한 칠, 칠억 정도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좋은 내용을 했고요. 사업 실행 법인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공공 서비스를 주민자치회가 이제 하는 건데 여기에 하나의 기본 전제가 있어요. 뭐냐면 주민자치회가 본연의 일을 제대로 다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앞에 나왔던 일도 굉장히 중요하고 많거든요. 이걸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 그때 사업 실행 법인을 하는데 여기 나온 것처럼 마을 택배 사업이라든지 이런 사례들을 예시를 들 수 있고요. 네, 사업 실행 법인 추진 절차. 그 다음에 이제 공간 네트워킹이라고 해갖고 사실 주민자치 센, 어, 행정복지센터 같은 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래서 봤더니 화종 이동이 여기 오늘 여기 우리 와 있는데 어, 어린이 여기 박물관 이렇게 쓰는 것처럼 또 삼성동 사례처럼 이런 것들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연말 평가할 때 어, 공간 평가하고 좀 연초에 마을 조사할 때 공간 조사해서 이것들을 결합하는 방법을 좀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협력 거버넌스인데요. 어, 동 안에서의 거버넌스, 그 다음에 풀뿌리 거버넌스는 주민자치회가 그들의 주민자치회가 아니라 주민의 주민자치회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동네 안에 있는 여러 풀뿌리 조직의 허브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거. 그 다음에 다른 동과의 거버넌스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쓴 건 뭐냐면, 음, 네, 그래서 어, 다, 동의 다른 단체하고 어, 어, 기관 거버넌스인데 여기 보면은 직능단체, 입주자협의회, 뭐 풀뿌리 단체, 공공기관 있습니다. 이거에 허브가 돼야 된다. 이제 이런 거고, 이런 분들을 주민자치위원회에 참석시키고 특별분과위원회에 참여시키고 사업별 거버넌스로 결합하면은 어떨까라는 걸 제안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분해, 분해인데요. 아, 이거는 논산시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 읍면동 밑에 리가 있잖아요. 옛날에는 리. 리마다 마을자치회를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작은 주민자치회를 벌써 다 만들어서 몇 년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했기 때문에 주민자치회가 동네에 있는 입주자대표회나 이런 데를 한번 모범으로 해서 할 수 있겠다. 이런 내용. 그 다음에 다른 동과의 협력인데요. 지금에 있는 제도 자체가 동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은연중에 이 경쟁이 너무 심하게 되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시에 제안한 건데 동간 협력하면 점수를 가점을 더 줘서 좀 더 큰 사업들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주민자치 운영 세칙 편의란도 지금 만들고 있고요. 또 여기 자료집은 여기 링크에 좀 적어놨어요. 그래서 요걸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좀 짧게 요것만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